이번 사연은 쓰니님이 시어머니에게 막말한 녹취를 시어머니가 오픈했다는 사연인데요. 일이 참 재밌게 흘러갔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6년차 만삭 임산부입니다. 지금 제 뱃속에 있는 아이는 저희 부부에게 기적처럼 찾아온 아기예요. 신랑은 이남 1녀 중에 막내입니다. 아주버님은 돌싱이고 아이 없이 이혼한 사람이에요. 신우 형님은 아이 둘 있고요. 다들 얘기는 안 하지만 아주버님이 이혼한 건 아마도 시어머니 때문일 거예요. 정말 미쳐도 단단히 미친 사람이거든요. 저희 시어머니의 논리는 귀에 걸면 귀걸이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입니다. 자기가 했던 못된 짓은 기억을 못하고 자기가 하지도 않은 것을 자기 덕분이라고 공치사를 하는 사람이에요. 쓰다 보니 정말 욕만 나오네요. 결혼 초에 한번 유산을 겪고 나서 5년 동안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마음을 비워야지 하면서도 속으론 늘 조급했어요. 특히 저는 시어머니로부터 받은 스트레스로 점점 무너져갔죠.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에 대한 압박이 매일 쌓이다 보니 어느 순간 생리가 끊기더군요. 처음엔 몇 달 정도 쉬는가 싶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멈춘 지 1년, 2년이 되어갔고 결국 3년 넘게 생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모두 받아봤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스트레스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고 자궁 기능이 떨어져 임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요. 심지어 폐경에 가까운 상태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뇌가 정지된 느낌이었어요. 그날 병원 건물 앞에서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죠. 눈물이 멈추지 않았는데 저는 제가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후 저는 시댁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걸려오던 시어머니 전화도 받지 않았고 시댁 방문도 끊었어요. 이게 다 시어머니 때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인연을 시어머니를 끊고 조심스럽게 살았습니다. 최대한 부딪히지 않고 제 감정을 숨기며 살았더니 마음 편히 지낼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어요. 제게 아이가 생긴 거예요. 의사도 고개를 갸웃할 만큼 기적 같은 일이라고 했는데요. 처음엔 겁밖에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검사를 받으러 갔죠. 이 아이는 저희 부부에게 세상이 준 두 번째 기회로 생각했기에 정말 잘 지켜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 신랑도 매일같이 눈에 눈물이 고여 지냈어요. 감동의 눈물이었던 거죠. 시어머니는 제가 그렇게 2년 동안 거리를 두고 살았더니 아이가 안 생긴다고 신랑에게 이혼하라고 하셨던 분입니다. 전화를 안 받으니 신랑에게 말하다가 신랑도 말을 안 들으니 저에게 문자로 이혼하라고 하셨던 분이 저희 시어머니예요. 욕설과 악담도 보내는 문자마다 담겨 있었죠. 그래서 그냥 차단해버렸습니다. 대꾸하고 싶지도 않았고 대꾸할 기력도 없었거든요.
회사를 다녀오면 그걸로도 저는 충분히 파김치가 되었으니까요. 게다가 시어머니는 저희 이혼하라는 말을 말로만 하신 게 아니라 어느 날 신랑이 없는 틈을 타 직접 집에 찾아오셔서 이혼 서류까지 들고 오셨죠. 순간 너무 놀랐습니다. 자기 기분 나쁘다고 아들에게 며느리와 이혼하라고 하는 엄마가 인간인가 싶었네요. 저는 그 서류를 그대로 두고 아무 말 없이 기다렸습니다. 신랑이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저는 조용히 그 서류를 가리켰어요. 시어머니가 가져다 놓은 건데 한번 보라고요. 신랑은 그걸 보는 순간 얼굴이 굳더니 곧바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싸웠습니다. 그날 저녁 분위기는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험악했죠. 그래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제부터라도 시어머니가 달라지지 않을까 하고요. 제가 임신을 하면 조금은 부드러워지지 않을까 기대를 살짝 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오로지 제 착각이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었어요. 여전히 예전 일들을 꺼내며 제가 시댁에 가지 않는다는 것에 서운해하시고 전화를 피했다는 이유로 저를 미워할 뿐이었죠. 그래서 시댁과 왕래를 해볼까 하면 신랑은 극구 저를 말렸습니다. 안 가도 된다고? 아니, 가면 안 된다고 저더러 그냥 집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신랑이 혼자 다녀오겠다고 하면서 저를 계속 배려해줬죠. 사실 저는 그 마음만으로도 너무 고마웠어요. 아이를 품고 있는 제게 최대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느껴졌거든요. 이런 신랑 덕에 시어머니를 미워하는 마음도 조금 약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냥 아이만 잘 낳고 건강하게만 지내면 되겠지 싶었어요. 그런데 그런 기대조차 무너뜨리는 시어머니를 보며 이건 인간이 아니란 확신을 했습니다. 얼마 전 시어머니께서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시어머니에게 회복을 위해 운동도 하고 소식도 하라고 당부하셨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그다음부터 시작됐어요. 회복 기간 동안 잠깐 저희 집에 계시게 된 겁니다. 며느리가 저밖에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 오시게 됐고 그 순간부터 제 마음은 불안해지기만 했어요. 곧 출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예전의 기억들이 떠올라 가슴이 답답했거든요. 처음 며칠은 생각보다 조용하다 싶었어요. 식사도 소식으로 간단히 하시고 조용히 지내시는가 싶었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2시에 시어머니께서 저를 깨우더니 배가 고프니 밥을 차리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 시간에 식사하시는 건 몸에 안 좋다고 하며 갈증을 배고픔으로 느낄 수도 있으니 물이나 주스를 드시고 다시 주무시는 게 낫지 않겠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하신 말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미친 소리 그만하고 밥이나 차려. 차리기 싫으면 싫다고 하던지. 아픈 시어미 밥 차리기 싫어서 그딴 개소리나 하고 있니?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야?
이게 이렇게 비난받을 일인지 정말 시어머니는 사람 멘탈 무너뜨리는 멘트만 연구하는 사람 같습니다. 정말 욕 나와요. 순간 짜증이 났지만 너무 어이가 없기도 했어요. 제가 말했죠. 어머님, 지금은 병이 재발하는 것보다 배고픈 걸 참는 게 더 나으시잖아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한술 더 뜨셨어요. 그딴 개소리 지껄일 거면 가서 자라. 그렇게 말하시고는 결국 새벽에 본인 혼자 밥을 드셨습니다. 그럼 애초부터 혼자 차려 먹던가요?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고 속은 부글부글 끓었어요. 아무리 아픈 몸이라지만 사람이 이렇게까지 남을 무시할 수 있나 싶었습니다. 며칠 뒤엔 더 황당한 일이 벌어졌어요. 시어머니가 외삼촌 댁에 다녀오신 날이었는데 손에 뭔가 묵직한 봉투를 들고 오셨더라고요. 알고 보니 장어탕이었어요. 체력 보강에 좋다는 말에 일부러 받아오셨다고 하더군요. 냄비에 옮겨 담아 냉장고에 넣으시면서 이건 보약이야. 이거 먹고 기운 차릴 거니까 너네는 건드리지 마라 하시더군요. 시어머니가 받아온 걸 저희가 건드릴까요? 그걸 그렇게 선수쳐서 말씀하실 이유가 뭘까요? 사람을 기분 나쁘게 만들려고 인생을 사는 건지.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딱 한 번 드시더니 아우 냄새 역하다. 누가 이딴 걸 먹으래? 하시더군요. 그래놓고도 저희 보고 그 장어탕 건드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어쩌라는 건지 본인이 안 먹을 거면 다른 사람에게 먹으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근데 저희 시어머니는 몸에 좋은 음식을 자식에게도 주기 싫은 사람인가 봅니다. 설령 자기가 안 먹더라도 말이죠. 남은 장어탕은 냉동실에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저도 신랑도 장어탕을 안 먹어요. 냄새도 별로고 입에 안 맞거든요. 며칠이 지나도록 그대로 있길래 여쭤봤죠. 어머님, 안 드실 거면 그냥 버릴까요? 냉동실 자리만 차지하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정색을 하시며 말하는데 그 귀한 걸 왜 버려? 냅둬. 언젠가는 먹게 되겠지. 진심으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먹지도 않으면서 냉동실 공간만 차지하고 있는 걸 왜 두냐는 거죠. 저는 그날 냉장고 문을 닫으면서 또 한 번 마음의 문을 닫았습니다. 안 그래도 시어머니에게 마음의 문을 닫고 있었지만 그 전에는 제 마음의 문이 나무로 된 문이었다면 지금은 철문이 된 거죠. 이분은 절대 변하지 않는구나. 이 사람은 인간이 되기는 글렀다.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나쁜 점 투성이인 사람이지만 가장 나쁜 것은 입만 열면 남욕을 한다는 거예요. 그날도 거실에 앉아 수다를 푸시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시골 동네 사람들 이야기더니 곧 고모님들 욕으로 넘어갔어요. 전 큰며느리 얘기, 큰아들 얘기, 심지어 딸내미 욕까지 빠짐없이 이어지더군요. 그중 가장 어이가 없었던 건 저를 바로 옆에 두고 제 험담을 늘어놓으셨다는 거였습니다. 쟤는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어릴 때 제대로 못 먹고 자란 티가 나더라. 그래서 그런가 키도 작고 참 보잘것없게 생겨가지고는 애도 한번 유산하고 아주 며느리로서는 빵점이야.
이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네요. 흉악한 생각도 들더라고요. 옆에 잡히는 물건이 있다면 시어머니를 내리쳐버리고 싶다는 생각. 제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 어렸을 때부터 키도 작고 체구도 왜소해서 누군가와 몸싸움을 한다는 것 자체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생각해보니 예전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요. 신랑과 처음 인사하러 갔을 때 제 면전에 대고 이런 비슷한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으셨어요. 신랑은 당황해서 제 눈치를 보았고 저는 웃으며 넘기려 했었지만 마음속에선 황당함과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죠. 암튼 시어머니에게 그런 말을 들은 그날 밤에 이혼에 대한 생각도 들었지만 워낙 남편이 저에게 잘해주는 사람이라 이 시기만 넘기자 생각했습니다. 신랑은 그날 이후 제게 더 잘해줬고 그 모습에 결국 마음이 녹아내렸어요. 지금 생각하면 신랑 하나 믿고 너무 많은 걸 참아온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로 믿을 만한 사람이긴 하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결혼 전까지 열심히 일해서 모아둔 돈만 5천이 넘었거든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업해서 매달 꼬박꼬박 모은 돈이에요. 반면 신랑은 결혼할 때 가진 돈이 별로 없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신랑이 대출받아서 마련한 거고 결혼 준비도 제 돈으로 살림장만했어요. 거기다 아주버님이 대출금 못 갚아서 신용불량자가 될 뻔한 걸 보고 신랑이 제게 도와달라고 했고 결국 제가 남은 돈으로 그분까지 도와드렸어요. 100만 원, 200만 원씩 급할 때마다 달라고 해서 보탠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그 사실을 알면 시어머니 입장에서 저에게 고맙다는 말을 몇 번은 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았고 자기 큰아들 걱정하는 말도 한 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저에게 시어머니는 그런 식으로 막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셨던 거예요. 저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당하고 살아야 하나 싶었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왜 이렇게 무시당하면서 살아야 하는지 매일같이 가슴에 쌓이기만 하더라고요. 얼마 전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이모님 댁에서 가져오신 고기가 있었어요. 냉장고에 넣어두셨길래 저는 손도 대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걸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저를 쏘아보며 말하더군요. 설마 네가 먹은 건 아니겠지? 고기가 엄청 줄었네. 탐이 나면 먹고 싶다고 말을 하고 먹던지 내가 요즘 아무거나 못 먹는 거 알면서 그걸 몰래 먹어버리냐? 순간 기가 막혔네요. 저는 아예 고기를 꺼내지도 않았고 고기를 싫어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탐을 내지도 않거든요. 그 말이 도무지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신랑이 퇴근하고 돌아와서도 똑같이 말했어요. 네 마누라가 내가 먹으려고 아껴둔 고기 다 해치웠다. 진짜 이게 도둑년이지 뭐니?
그 말에 신랑도 어이가 없다는 듯 웃으며 저를 쳐다봤고 저는 아니에요. 먹지도 않았고요. 손도 안 댔어요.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 말을 무시하듯 딱 너밖에 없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해? 얘는 그런 거 먹을 시간도 없는데 너 말고 그걸 먹을 사람이 누가 있다고 거짓말을 하니? 하시더군요. 저는 입술을 꽉 깨물고 있었습니다. 안 그러면 정말 연자 들어가는 욕이 튀어나올 것 같았거든요. 뱃속에 아기를 품고 있는 제 입장에서 괜한 스트레스가 될까봐 참았죠. 알고 보니 지난 주말에 신혼의 가족이 왔을 때 심해부가 그 고기를 먹은 것이었습니다. 그 얘기를 했더니 시어머니는 입을 닫고 딴전을 피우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잘못을 하는 것도 많지만 이렇게 자기 잘못한 것을 모르쇠로 일관하는 태도가 더 나쁜 것 같습니다. 나도 더는 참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며칠 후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며칠 뒤에 고모님과 고모부님이 저희 집에 들르셨습니다. 고모님 입장에서는 하나뿐인 올케인 저희 시어머니 문병차 저희 집에 오신 것이었죠. 시어머니는 손님 앞이라고 더 기세등등하더라고요. 점심을 함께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시어머니가 또 시작하셨어요. 나는 얘를 처음 봤을 때부터 알았어. 조신하지도 않고 말대답 심하고 며느리감은 아니더라고. 아가씨도 알지? 예전에 큰애가 좀 잘했어. 걔가 참 괜찮았는데. 이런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고모님은 저를 쳐다보다가 멋쩍게 웃으셨고 고모부님은 당황한 표정이셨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고 사람은 첫인상이 중요한 거야. 처음 봤을 때부터 얘는 버릇이 없어 보였잖아. 아가씨, 얘가 그날 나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이러길래 저는 조용히 젓가락을 내려놓고 시어머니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날 어머님이 절 처음 보자마자 뭐라고 하셨는지 저는 정확히 기억해요. 너는 키도 작고 왜 이렇게 볼품없니? 이러셨죠? 고모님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보시더라고요. 고모부님은 헛기침을 하시고 계셨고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뻔뻔하게 말했어요. 내가 그랬니? 그런 건 그냥 농담이지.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예민한지 몰라. 그래서 제가 그게 예민해서가 아니라요. 그런 말을 매번 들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걸 매번 반복하셨잖아요. 정신 나간 소리도 한두 번이죠. 저는 어머님 막말하시는 거 처음엔 참았고 다음엔 무시했고 그 다음엔 이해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안 되겠더라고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서서히 굳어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큰 며느리 말씀하셨죠? 그렇게 좋은 며느리를 왜 못살게 굴어서 큰아들을 이혼시켰어요. 내가 임신한 채로 어머님 모시고 지내는데 이젠 안 될 것 같네요. 어머님은 인간 되시려면 멀었어요. 순간 고모가 작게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는데, 언니, 얘 말이 맞아. 언니가 시집살이를 한번 해봤어? 그냥 무대뽀로 나랑 우리 언니한테 시집살이 시켰지. 언닌 진짜 미친년 맞아.
이러시는데 저는 정말 정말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고모님 정말 고상하신 분이시거든요. 근데 그런 욕을 입에 담는 것을 보고 시어머니가 얼마나 진상 며느리였는지 알겠더라고요. 그 말에 시어머니가 고모한테 뭐라고 하려는데 제가 저 이제 참지 않으려고요. 앞으로는 어머니가 저한테 한 짓 전부 돌려드릴게요. 일단 당장 나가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놀란 표정으로 신랑을 쳐다보는데 신랑이 뭘 보고 있어요? 엄마 이 집 주인이 나가래잖아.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모님은 언니 이제 죗값을 치를 때가 왔나 봐요? 하고 큰 소리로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고모님은 저한테 그래, 저녀는 인간이 아니라서 너처럼 해야 돼. 너 같은 사람이어야지 인간 만들 수 있어. 하시고는 저희 남편에게 땡땡아, 고모가 네 앞에서 말을 심하게 해서 미안하다. 근데 고모들이 너네 엄마한테 어떻게 당하고 살았는지 너도 알지? 이해해줘. 하고 고모부님과 가신다고 일어나셨어요. 그날 이후부터 저는 시어머니와 마주치기만 하면 아직도 안 나가셨어요? 내 집에서 언제 나갈 건데요? 경찰 불러서 경찰 불러서 끌어내요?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시어머니는 조용히 제 눈치를 보고만 있었어요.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퇴근한 신랑에게 제가 했던 말을 고자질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어디서 배웠는지 제가 막말하는 걸 핸드폰으로 녹음을 했더라고요. 퇴근한 남편에게 녹음한 것을 들려줬는데 남편 하는 말이 정말 웃겼어요. 엄마가 또 무슨 짓을 했길래 제가 이런 말을 해요. 당장 나가요. 하고는 시어머니 짐을 싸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녹취록을 들려줬을 때 저는 솔직히 당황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날 시어머니에게 막말할 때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였어요. 시어머니는 억울한 표정을 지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무슨 말을 더 했대가는 진짜로 내쫓길 걸 알았나 봐요. 그리고 며칠 후에 시어머니는 본인 집으로 가셨습니다. 축 처진 어깨로 짐가방을 들고 집을 나서는데 좀 가엽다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그 후로 시어머니와 몇 번 통화만 했습니다. 그것도 제가 전화해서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하지 않아요. 제가 무서운 거죠. 임산부가 좋은 생각만 해야지 그런 식으로 행동해서야 되겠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막말을 그만하려고요. 아이 태어나면 아이가 보고 배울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이가 없을 때만 시어머니에게 막말을 하려고 합니다. 며느리 유산시킨 년이 인간일까요? 고모님 말씀하시는 걸 보면 시어머니는 평생 악행만 일삼고 살아온 사람 같네요. 남편도 내 편인데 뭐가 겁나겠어요? 쓰니님이 반성할 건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